우리는 영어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베토 영어에서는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스스로 사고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힘을 기릅니다. 베토는 배움이 자기 안에서 자리 잡는 과정을 지지합니다. 무엇을 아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알고 있지 않은지를 스스로 발견하고 채우는 공간입니다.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전 정신과 문제 해결력, 그리고 성장하는 즐거움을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베토의 선생님들은 아이들의 성장에 집요하게 몰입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배움이 시간이 지나도 빛나는 경험이 되고 그 경험은 도전 정신으로 이어져 아이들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힘을 갖게 된다는 것을요. 학생 모두가 학습 여정의 주인공이 되는 베토에서 함께 성장하세요.